학교시험 3주완성 동아시아사 오리엔테이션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동아시아사 대박의 길로 안내할 길쌤 길진봉입니다. 자, 이 OT에서는요, 이 동아시아사라는 과목이 어떤 과목인가, 그리고 이 강의는 어떤 특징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동아시아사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선생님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고자 하는데요. 선생님은 2017년부터 동아시아사를 EBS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내신 강의를 맡았고요. 선생님은 이해와 재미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수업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재미있게 그리고 알찬 강의를 만들어 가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지난 2009 개정교육과정을 바탕으로 한 학교시험 3주 완성 동아시아사 강의를 했었는데 많은 학생들이 후기를 달아줬습니다. 선생님 강의를 듣고 성적이 올랐어요. 고마워요. 역사가 싫었는데 선생님 강의를 듣고 동아시아사 수능 선택했어요. 이런 여러 고마운 후기들이 올라와서 정말 뿌듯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번 새롭게 개정된 2015 개정교육과정 동아시아사 학교시험 3주 완성도 더욱더 알차고 뿌듯한, 공부하면서 뿌듯해지는 그런 내용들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찾아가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아시아사라는 과목이 어떤 과목인지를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마 이 강의를 듣는 대부분의 학생들은 동아시아사 처음 보는 과목일 겁니다. 한국사는 그래 공부했다 쳐. 근데 동아시아사는 뭘까? 대부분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일 테니까 아마 그러겠죠? 예. 동아시아사는요, 역사지만 기존의 한국사와는 조금 다릅니다. 어떤 면에서 다르냐? 일단 범위가 조금 넓어요. 한국사, 중국사, 일본사가 중심입니다. 거기에 몽골사, 베트남사가 조금 첨가되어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베트남사 같은 경우는요, 전근대 사이는 거의 다루지 않고요. 근현대 파트에서 많이도 아닙니다. 조금 나오게 되는데 비중이 많이 적습니다. 그리고 몽골사 같은 경우도 유목민족의 역사를 다루는 부분에서 조금 나오는데 어찌됐든 중심이 되는 역사는 한국, 중국, 일본이다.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비중이 큰 역사를 꼽으란다면 중국사를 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동아시아사는 그럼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느냐? 동아시아사는요, 너무 한 나라의 역사만 깊게 파고 들어가지고는 고득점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 한 나라의 역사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 나라들이 어떤 관계, 이 일국사라는 게 결국 한 나라의 역사거든요. 그 특정 나라의 역사만 아는 걸 넘어서서 관계와 그리고 지역, 동아시아라는 지역의 전반적인 역사를 큰 시야로 이렇게 딱 위에서 내려다보듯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한 바로 그런 과목이 동아시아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교과서가 꼭 시기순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특정 주제를 언급하는 단원도 꽤 있는데 이 주제에 대한 배경 지식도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갖추어져야 여러분들 동아시아사에서 와! 만점! 이렇게 시원하게 외칠 수가 있는 겁니다. 선생님은 여러분들의 이런 능력을 키워드릴 수 있도록 아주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동아시아사는요, 한국사, 세계사와 같이 공부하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동아시아사 열심히 공부하면 한국사 도움 되고요. 한국사 열심히 공부하면 동아시아사 도움 됩니다. 물론 세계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특히 한국사 같은 경우는 어차피 필수라서 공부를 해야 되니까 함께 공부하면 더욱더 좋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의 이 강의의 특징은 뭐냐? 자, 먼저 첫 번째, 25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2015 개정교육과정, 2018년에 고등학교 입학한 학생들부터 이 2015 개정교육과정이 적용됐는데, 이 2015 개정교육과정의 동아시아사 교과서가 4종입니다. 이 4종 교과서 핵심 내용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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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맛깔나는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네, 핵심 내용을 모았고요. 이 양질의 학습 자료를 여러분 자료실에 탑재를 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꼭 수강 전에 이 자료실에 있는 자료를 다운받아서 강의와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 친절한 설명은 당연히 옵션이기 되겠고요. 자, 그리고 단원별로 연표 정리를 하는데 아까 선생님 말씀드렸습니다. 동아시아사는 하나의 역사, 한 나라의 역사에 매몰되는 게 아니라 동아시아의 전반적인 흐름을 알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걸 위해서는 동아시아의 연표 정리를 한 번쯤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단원별로 연표 정리를 통해 이 동아시아의 시대적 감각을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딱 넣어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학교시험 3주 완성 말고 학교시험 예상 모의고사라는 강의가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학교시험 3주 완성에서는 개념을 정리하고요. 이 개념 정리한 거를 실전에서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 문제풀이하는 강의가 학교시험 예상 모의고사입니다. 이 두 가지 강의를 함께 연계해서 듣는다면 효과가 2배 이상 빠바방! 오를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확신합니다. 같이 연계해서 철저하게 내신 대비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강의는 누가 들어야 될까요? 바로 여러분이 들어야죠. 그렇죠? 여러분. 자, 2015 개정교육과정 동아시아사를 공부하는 2018년 이후에 고등학교를 입학한 학생들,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들어야 되고요. 시험을 앞두고 중요한 내용을 빠르고 핵심만 정말 일목요연하게 짚고 싶은 학생들 역시 이 강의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25강 안에 거의 중요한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효과적으로 시험을 준비할 수가 있어요. 알겠죠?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동아시아사의 흐름을 파악하고 기본 개념을 다지고 싶은 학생 역시 이 강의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내신 대비용이긴 하지만 이 강의를 잘 듣는다면 수능이나 모의고사 학평도 충분히 이 수능 학평 모의고사 푸는 데 필요한 기본적인 개념 지식은 충분히 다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선생님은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 동아시아사 만점으로 가는 비결은 도대체 뭘까? 열심히 공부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물론 맞습니다. 예, 열심히 공부하면 되는데요. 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느냐? 너무나 기본적인 얘기긴 합니다. 여러분, 내신 시험은 누가 냅니까? 학교 선생님들이 내십니다. 학교 선생님들의 수업을 잘 듣는 것이 기본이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셨죠? 자, 내신 대박의 기본 학교 수업, 철저하게 학교 선생님 수업을 듣고 복습할 때 이 강의를 들으면 아주 효과적일 겁니다. 예습용으로 쓰면 안 돼요, 선생님. 아, 돼요, 됩니다. 되는데 예습보다 복습용으로 쓰면은 더욱더 효과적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 물론 예습용으로 써도 돼요. 예습이든 복습이든 물론 중요하지만 어쨌든 학습에 있어서 학교 선생님의 강의를 충실히 듣고 그걸 복습하면서 나만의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수강에 앞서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료실에 탑재된 교재, 학습지를 내려받아서 반드시 함께 필기를 하면서 강의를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에베레스트 산을 최초로 등반한 에드먼드 힐러리 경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갔냐고 물으신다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간단해요. 한 발 한 발 올라갔어요. 한 발 한 발. 뚜벅뚜벅 걷다 보니 어느새 정상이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에베레스트 정상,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도 내가 처음 발을 용기를 내서 발을 내딛고 한 발 한 발 내딛기 시작하면 어느새 내 코앞에 와 있듯이 동아시아사 만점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힘들어 보이는 목표도 우리 함께 한 발 한 발 걸어 나간다면 여러분들의 앞에 어느 순간 와 있을 것이라 선생님은 확신합니다. 선생님은 여러분들의 만점의 봉우리로 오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셰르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동아시아사 만점의 길 가보고 싶은 생각 들지 않으세요? 네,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강에서 만나요. 안녕!